Uh, single point mooring system. As shown in this one, as you can see, we have a surface buoy. Okay, this surface.
이제
배드민턴 올렸다는데? 어, 올렸어?
배드민턴이 들어갔어요.
아, 아예.
정말 들었어요. 네. 싱구리 싱구리.
어.
난 진짜 그냥 살짝 담그는 거 좋아.
아, 알단테.
아니 약간 그 이렇게 뽕 약간 이런 건 안 좋아해요.
아니 먹어 먹어. 먹긴 먹는데.
저 이런 거 상관없는데.
지금 배가 고파서 다 먹어.
창범이 형 약간 뿐 거 좋아.
어.
너구리 한 이십 분 끓여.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아, 입구 저기야?
네.
아, 뭐야?
아, 쏘리. 나이스!
아, 진짜
같은 편, 같은 편.
뭐야?
그분은 약간 좀 되게 좀 지루했는데 영어 못하니까 맨매트 되게 잘.
응? 아니, 이거 영상 찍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제 second supervisor라서 맨매트랑
영상 찍어서 올리시는 거죠?
먹어도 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영- 영상 찍는다고 안 먹는다니까.
아, 그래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어.
괜찮은데요?
괜찮아?
아, 이거는 썩네.
약간 약간 좀 싱겁지. 음. 이거 뭐가 덜 들어간? 내가 봤을 때 간장이 조금 맞죠?
응, 간장이 괜찮아. 아니면 여기다 된장을 좀 풀고 하면은 괜찮지.
thirty-six point two two oh five, I believe. And that means this is negative y direction. So I didn't put negative sign because according to N C
갑시다.
맛있어요?
응. 아, 근데 아까 사진으로 봤을 때 나는 이, 그 나는 일단 그냥 중국 이거 그거여가지고 뭐 내 뭐 한자 맞나 모르니까 이거 뭐 저번 거는 일본 거로 샀으니까 내가 그걸 물어봤었잖아 그때.
네.
근데 이거 확실히 김이다 근데 이거.
네. 조금만 살펴보면 김인지 미역인지.
근데 지금 나는 지금 그거 들을 멘탈 없다 지금.
빨리 가서 프라이마트 가서 키 찾아.
아, 와, 그만 빡치네.
프라이마트 몇 시까지 하는데? 여하튼 지금 찾아오는 게 훨씬 낫겠다. 하나 먹어볼래요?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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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일단 먹게. 괜찮아, 이거 먹어, 언제 먹어 그냥. 다 일 인 한 개씩 다 먹자. 아, 근데 맛있겠다.
스테이크 맛있더라고요.
와, 이거 약간 잘 굽네, 진짜 고기.
진짜로.
어, 끝났는데.
아리야.
아.
<laughs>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둡는데. 예, 관우군의 키를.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예, 옷가게, 옷가게 했다가, 옷가게 했다 두고 온 줄 알고 지금.
아니지만
와, 근데 윤호 그걸 또 봤네, 또 그거를. 야. 저번에 가방, 가방도 그러더니만. 어, 먹어야겠다, 이거.
다시. 이거 충전했어. 안 떨어져. 근데 여기서 딱 뒤에서 하면은 여기 니 차기가 나온다.
근데
시래기나 내가 챙겼다 이 새끼야.
와, 윤형 뭐
챙기자 진짜로 알겠나? 고맙습니다 형님 해라 빨리.
진짜 맛있다가 형 진짜 맛있다가.
어? 어? 맞아.
<laughs> 김관우 우네.
빨리 감사합니다 해라. 형, 형님 감사합니다.
아, 두 번째야, 두 번째야, 두 번째.
다음에 제가 맛있는 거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뭐 나중에 뭐 뭐 드시고 싶은데.
그래. 그래 뭐 나중에 그건 나중에 생각해보고 그래. 그래 흘리고 다니지 마라 알겠지? 그래.
와, 윤형.
훈훈한 마무리.
그냥 앞머리는 형이 나중에 계속 보면서 조금씩 묶을 때마다 조금씩 잘라줘.
이게 약간 오이소박이 같다, 근데 이거.
오이소박이 느낌 나죠?
어.
우선.
Infinity still in love with all the creation of time. And these miles we ride, and these turns and tides will soon become wrong.
여기 있구만.
뭐 찍을 게 없다 이제. 다 떨어졌다.
한이는 아까
아, 하이는 가야 돼요.
빨리 빨리 찍어. 먹는다 이거.
아이, 오케이.
안 들어본다.
윤호 되게 섬세하네. 손이 떨리는데 막.
형 떨리면 안 돼요.
와, 완전 집중하는 손 멋있는데?
와, 진짜로. 와, 저렇게 집중하는 거 진짜.
이야,
사우론의 눈. 내 우리 중학교 때 그거 우리 친구 아버지 이름 아버지 이름이란다. 아버지 별명이 사우론이었거든요.
응. 왜?
딱 우리가 맨날 도서관 간다고 나오면은 아파트에서 도서관 가는 길로 보여요. 뒷문까지.
어.
학교 저기 그 도서관 가는 그 길까지 쫙 보이거든요.
응. 아, 그 자연스럽게 해야지. <laughs> 오케이.
맞아요. 아, 왜 정적인데? <laughs> 이게 더 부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저도 한 개만 먹어봐도 돼요?
응, 당연하지.
아직 맛을 안 봤어, 아직?
한 개, 한 개를
저 맛도 안
아, 그래?
반, 반, 반 쪼개갖고 아, 같이
봤는데 큰일 난다니까요. 아, 나눠 먹자.
응?
어, 나눠 먹자.
먹어요.
맛있는데?
아, 근데 진짜 그거 기, 기계인 줄 알았어요.
완전 어색해.
응?
진짜요?
맛있는데. <laughs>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알아.
진짜 맛있어요.
예.
음.
응, 고마워.
아, 윤호, 윤호 팔에 핏줄 멋있네.